빨리 빨리 치료 딱 들어가야 돼. 이 소리 빨리 들어가야 돼.
지금 것은 차트 하는데 1초 3 동안 빼고 이거 했기 때문에 점수 됩니다. 계속 잡으면 점수 안 되죠. 잡은 채 자기 아니라 손 빼고. 아까 출단.
이런 미숙한 저를 조국 강화 학습에 초대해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저 자신 아직 미숙한 점 많지만도 조국 선수들의 특기는 자기 기술의 훈련성과 자기 자신의 미숙한 점을 비추어 보면서 선수들의 육체적 그리고 사상적인 면에서도 자기 자신이 더 발전해야 한다고 그런 것을 배웠습니다. 올해 10월에 진행되는 아시아 경기대회에 공화국 대표로 뽑힐 수 있게끔 앞으로 훈련 잘 나가겠습니다.
청년 선수들하고 이렇게 훈련하니까 이렇게 많이 오늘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많이 배웠고, 그다음에 느낀 점이라는 게 훈련 기술, 그러니까 가라데 기술에서 많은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많이 배운 것은 그러니까 뭐야, 손기술에서 이렇게 말하자면 이렇게 꾸점이 명백한 이렇게 빡빡 들어가는 그런 점에 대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청년 선수들과 우리 조국 선수들이 또 이렇게 뭐 이렇게 합동 훈련을 이렇게 자주 많이 하게 되면 가라데 기술에 더욱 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국 선수들과 청년 선수들, 우리 선수들과 청년 선수들하고 이렇게 합동해서 경기에 나가서 무조건 공화국기를 날려서 저희 기본 목표가 있습니다.